제가 칠 일 전 레이지고메클럽 채널 커뮤니티에 근황이 궁금한 식당이나 카페가 있으신가요? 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거기에 달린 가장 첫 번째 댓글이 엉터리 생고기요란 댓글이었습니다. 구독자가 원하면 또 알아봐드리는 게 진정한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돼지고기 무한리필 시대를 열었던 엉터리 생고기 근황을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엉터리 생고기는 어떤 모습일까요? 물가가 많이 오른 요즘 무한리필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그럼 레이지고메클럽과 함께 이천이십삼 년 엉터리 생고기 근황을 알아보러 가시죠. 엉터리 생고기에 도착했습니다. 간판은 옛날 로고 그대로 사용 중이고요. 저도 유튜브를 찍으면서 하나 알게 되었는데 엉터리 생고기가 무한리필 매장이 있고 무한리필이 아닌 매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한리필 가능한 가게를 알아보는 방법은 엉터리 생고기 뒤에 두 번째 이야기 무한삼겹이라고 적힌 매장이 엉터리 생고기 무한리필집이니까 찾아가실 때 꼭 확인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엉터리 생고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가게 안에는 노포 감성 스근하게 나는 인테리어가 예전에 축구 끝나고 다같이 밥 먹으러 왔던 제 중고등학생 때 추억을 자극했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어릴 때 엉터리 생고기에 대한 추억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 엉터리 생고기의 가격도 추억 그대로일까요? 메뉴판입니다. 삼겹살, 목살, 된장찌개 세 가지의 무한리필이 일 인당 만 오천 원이고요. 삼겹살, 목살, 항정살, 된장찌개 네 가지의 무한리필이 일 인당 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전원 공깃밥 추가 시 공깃밥도 무한리필로 판매하고 계셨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는 요즘에 일반 고깃집 가면 삼겹살 일 인분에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아직도 엉터리 생고기는 만 오천 원만 내면 무한리필로 삼겹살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물가가 높아진 요즘에 이 정도 가격이면 아직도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항정살이 추가된 무한리필을 주문했고요. 곧 사장님이 밑반찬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밑반찬은 된장찌개, 김치, 파채, 상추, 마늘, 쌈장, 양배추 샐러드가 기본으로 준비되어 있었고요. 기본 반찬 외에도 리필바에 가니까 양파장아찌, 콩나물 무침, 배추쌈 등 다양한 사이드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주문을 하고 곧 이어서 엉터리 생고기에 삼겹살, 목살, 항정살이 나왔는데요. 일만 원대 무한리필 고기라서 사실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기대 이상으로 고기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삼겹살도 보시는 것처럼 비계 부분이랑 살코기 부분이랑 잘 나눠져 있었고요. 고기 자체도 잡내 없이 신선해서 좋았습니다. 목살도 보시는 것처럼 고기 퀄리티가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항정살, 요게 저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삼겹살이랑 목살만 먹으면 살짝 찔리고 물리는데 항정살을 섞어서 먹으니까 기름지고 꼬들꼬들한 맛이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돈 좀 있으신 분들은 사천 원 더 내시고 항정살까지 무한리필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엉터리 생고기에 오랜만에 오니까 옛날에 해먹던 꿀팁도 생각났었는데요. 혹시 모르시는 분 있을까봐 알려드릴게요. 여기 된장찌개 그냥 먹으면 진짜 맛알못인 거 아시죠?
된장찌개에 커스텀해서 먹어야 되는데요. 여기에 마늘 살짝 넣어주고 거기에다가 무한리필로 나온 삼겹살 가져와가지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 가위로 자른 삼겹살을 된장찌개에 풍덩풍덩 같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된장찌개를 만들면 삼겹살 고기 육수로 된장찌개의 국물 맛을 내면서 나중에 삼겹살이 된장찌개 속에서 다 익으면 수육처럼 된장향이 싹 배인 보쌈 느낌 나는 삼겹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된장찌개에 고기 국물 맛도 내고 고기도 수육처럼 먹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꿀팁이니까요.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고기를 맛있게 익혀서 먹을 차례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은 혼밥 난이도 중 가장 높은 난이도라는 무한리필 고깃집에서 혼자 고기 구워서 혼밥하는 사람을 보고 계신데요. 네, 그게 바로 접니다. 유튜브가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혼밥하는 제가 불쌍하다고 생각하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혼자 구워 먹은 엉터리 생고기의 고기 맛은 무한리필 맛이라서 안 좋은 고기일 것 같다라는 편견이 사라질 정도로 혼자서도 정말 맛있게 구워 먹었고요. 이날 엉터리 생고기에서 먹었던 고기 순위를 정하자면 제 입맛에는 일 등은 항정살, 이 등은 삼겹살, 삼 등은 목살 순으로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무한리필 추가하신다면 항정살과 삼겹살을 위주로 무한리필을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기가 슬슬 질려갈 즈음에 냉면도 추가해서 시켜 먹었는데요. 시원한 냉면 풀어서 불판에서 익은 고기 한 점 가져다가 면에 싸서 먹으니까 기름진 입맛 싹 씻어주는 별미였습니다. 냉면이랑 같이 맛있게 고기를 먹고 있으니 점심 일찍부터는 좀 젊은 손님들이 가게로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여기가 노량진에 있는 엉터리 생고기 지점이다 보니 주변에서 공부하는 학생분들이 한 끼 든든하게 먹기 위해 점심부터 찾아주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 구독자분께서 궁금하다고 하신 엉터리 생고기의 근황은 물가가 높아진 요즘 아직도 가성비 있는 고깃집이며 무한리필 고기 퀄리티도 잡내 없이 신선한 고기를 주고 있었습니다. 물론 요즘에 가격대가 있는 프리미엄 삼겹살집 고기들보다야 부족할 수 있지만 그래도 가격을 싸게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것도 엉터리 생고기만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머니 사정이 안 좋고 돈이 없어서 힘들 때가 있는데 그때 부담 없이 와서 삼겹살 한 점에 소주 한 잔 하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구독자님 요청으로 알아본 추억의 삼겹살집 엉터리 생고기의 근황은 여기서 마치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근황이 궁금한 맛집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근황이 궁금한 맛집이 있으시다면 지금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해 무한리필 고깃집에서 혼밥한 저를 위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